아, 지금 얘가 설 그거가 안 돼서 그런 건데 wizard 눌러서 뭐 원래대로라면 몇 개의 샘플이 있고 얘는 어디 몇 번부터 시작을 할 것인가. 뭐 십일 번부터 넣었으면은 십일 번부터 뭐 네 개가 있다면 십사 번까지 여기 딱 입력되는 거고, method name은 여기서 그냥 아무거나 설정해주면 되고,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걸로 하면 되고, sample name은 공통됐다면 여- 이걸로 써도 되고 아니라면 그냥 안 쓰고 오케이 눌러주면은 이제 그냥 얘가 알아서 다 뜨고 이제 sample name만 자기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하면 되고요. 네, 그렇게만 설정해도 돼요. 그, 아, 이거는 이것도 wizard에서 할 수 있는데 여, 여기 이거 그냥 일로 눌러주면 돼요. 끝이에요.
그 할 때는요, 설정 그 온도 같은 건요, 그 여기 있는 거대로 그냥 해도 예.
네, 그냥 네, 이거 따로 만질 필요가 없, 없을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엔.
예.
네.
동영상 좀 보내주세요.